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laughs> 우와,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목사님하고 어떤 인사해야 될까요? <laughs> 맞았어요. 샬롬 인사할 거예요. 우리 목사님하고 샬롬. 무슨 인사요? 어, 누가 누가 얘기했지? 어? 어, 맞았어요. 샬롬 인사. 누구 어떤 인사요? 샬로, 샬로요? 예, 알겠어요. 우리 이 시간, 어, 우리 이래랑 은우 여기 뒤로 우리 인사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우리 혜리도 잠깐 뒤로. 우와, 오, 우리 이제 인사해야 돼요. <laughs> 목사님하고 손을 뚜뚜뚜뚜뚜. 오, 오, 샬롬 인사할 거예요. 오, 뚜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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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두두두, 오. <laughs> 우리 친구들 막 놀고 싶고 활동하고 싶고, 그쵸? 괜찮아요. 우리 목사님하고 뚜두두두두 준비됐어요. 샬롬 인사 해볼게요. 자, 인사 준비, 인사 시작. 샬롬 샬롬. 우리 이번에는 옆에 있는 선생님, 엄마 아빠 선생님들하고도 인사해볼게요. 엄마 아빠 선생님 안녕하세요. 샬롬 샬롬. <laughs> 우와, 우리 친구들 여기 신기한 거 엄청 많죠, 그쵸? 근데 우리 잠깐 들어가, 오, 이거 다 줄게요. 이따가 우리 잠깐 들어가 보자. 잠깐 들어가 보자. 어, 우리 미니도 잠깐만 들어가 보자. 어, 지금 나오는 시간 이따가 나올 거예요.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 미나. 자, 우리 이제 <laughs> 맞았어요. 최고예요, 최고. 우리 이제 <laughs> 어, 어, 미나, 지금은 우리 들어가서 앉아있자. 오, <laughs> 우리 이 시간 어, 우리 엄마 아빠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성경 말씀 귀를 쫑긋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앞에 신기한 게 너무 많죠, 그쵸? 막 만지고 싶어요, 그쵸? 이따가 만지게 해줄게요. 자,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laughs> 이제 목사님하고 말씀 속으로 출발할 거예요. 우리 같이 출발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어, 같이. 어, 그래 그래 그래. 같이 목사님하고 말씀 속으로 출발하고 싶은 친구. <laughs> 온유야, 같이 할까? 오랜만에 은우야? <laughs> 맞아요. 속상해요. 자, 주찬아, 주찬이도 같이 한번 해볼래요? 와, 이래도 한번 일어선 김에 해볼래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출발할 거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말씀 속으로 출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어, 주찬이 손 잡아주세요. 이래가 주찬이 손 잡아주세요. 싫어요? 네, 선생님이 잡아주세요. 혜준 선생님이 같이 할게요. 우리 혜준 선생님도 자, 하나 둘 셋 말씀 속으로 출발. <laughs> 이제 아, 자리에 앉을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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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에요. 세상을 보니까 여기 꽃도 있고, 우와, 여기 나무도 있고, 우와, 여기 뭐가 있죠? 어흥, 사자도 있어요. 오, 여기 뭐가 있죠 또? 토끼, 깡총, 깡총, 토끼도 있어요. 오, 이쪽에 보니까 또 뭐가 있죠? 코끼리는 어떻게 인사하죠? 무, 맞아, 잘했어요. 오, 여기 보니까 또 뭐가 있죠? 양도 있어요. 오, 위를 볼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위를 쳐다볼까요? 뭐 있죠? 천장 있죠? 여기 위는 하늘 있어요. 하늘에 또 뭐가 있죠? 새가 있어요. 어, 바다에는 뭐가 있죠? 물고기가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는 꽃도 새 두 마리 맞아요. <laughs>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는 새 두 마리도 있고 어흥 사자도 있고 깡총깡총 토끼도 있고 꽃도 있고 나무도 있어요. 그런데 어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이 있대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사람이 있대요. 그런 아 미나 잠깐만. 어 이따가 주소죠. <laughs> 어 착한 어린이에요. 그 맞았어요. 그런데 땅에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면 꽃과 나무가 어떻게 할까요? 땅에 쓰레기 버리면 꽃과 나무가 아프대요. 그래서 꽃이 시들고 나무가 쑥쑥 자라지 못한대요. 어 이번에는 바다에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이 있대요. 이야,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바다가 아파요. 물고기도 착착착착 물고기도 아파요. 그래서 우리는 <laughs> 상어도 아파요. 맞아요. 지구도 아파요. 그래서 우리는 땅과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고 우리는 쓰레기를 주워야 돼요. 목사님하고 같이 쓰레기 주울 친구 있어요? 우리 같이 이렇게 주워볼게요. 네, 네, 쓰레기 주워볼게요. 어, 애들이 많이 나오니까 좀 더 뿌릴게요. <laughs> 네.
쓰레기, 어, 이거 주워주세요. 이따 담을게요. 쓰레기 주워주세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맞아요. 우리는 이렇게 쓰레기를 주워야 돼요. <laughs> 안 아파요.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하나 우리가 돌보고 지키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 보고 이 지구와 이 땅을 잘 돌보고 지키라고 하셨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 어떤 날이냐면, 오, 여기 쓰레기 주워요. 쓰레기가 깨끗해지고 분리수거도 하고 <laughs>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우리에게 온 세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는 온 세상을, 어, 쓰레기 못 주웠어요? 어, 쓰레기 줄게. 일로 와봐. 어, 그랬구나. 일로 와봐. 몰랐어. 목사님이 몰랐어. 어, 여기 쓰레기 줍자 주잖아. 이렇게 해보자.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었어? 속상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 그래. <laughs> 어, 맞아요. 그래서 어, 그래. 우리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지구를 깨끗하게 잘 돌보고 지켜요. 어, 그런데 우리가 지구를 돌보고 지키는 것처럼 사람들을 지켜주는 친구들이 있대요. 그건 바로 대전 도안교회 레인저스 친구들이에요. 어, 어, 저기 봐요. 도, 대전 도안교회 레인저스 친구들이 왔어요. 어, 어, 근데 우리 자리에 앉아야 들어온대요. 우리 시원이도 어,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우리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레인저스 친구들 이렇게 불러볼 거예요. 그러면 레인저스 친구들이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우리 같이 부를 준비 됐죠? 자, 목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부르는 거예요. 레인저스 친구들 이렇게. 준비가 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레인저스 친구들!